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여러 각도에서 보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혹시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발견할 수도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체크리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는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글과 또 여러 가지 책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이 하버드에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밖으로 자기 사업을 위해서 독립한 사람들은 88%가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고 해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사업을 한다는 것은. 첫 번째, 팔릴 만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가? 자기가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는지, 그리고 그거를 팔 수 있는지, 살 사람이 있는지. 여기서 기술이라는 거는 굉장히 다양하겠죠. 경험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언을 해줄 수 있을 정도라든지, 웹 디자인을 잘 못 다루는 소프트웨어를 자기는 다룰 수 있다라든지, 확신이 없다면 테스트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두 번째, 네트워크가 탄탄한가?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실제로 사업에 도움을 주는데, 첫 번째는 이 네트워크를 상대로 일을 소개받습니다. 고객을 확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네트워크가 있으면 아웃소싱을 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가 조금 더 커지면 자기가 집중해야 될 분야가 있기 때문에 좀 허드렛 일 같은 경우는, 혹은 자기가 잘 못하는 경우, 아니면 시간이 많이 드는 경우에는 아웃소싱을 주거든요. 모르는 사람한테 맡기는 것보다는 자기 네트워크에서 활용을 하면 업무에 도움이 되고 나중에 서로 발전하는 거래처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트워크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협회 있잖아요. 무슨 무슨 협회 이런 데 나가시고요. 혹은 컨퍼런스에 나가면 좀 소개를 할 수 있고요. 박람회에 가셔도 좋고, 요새는 링키딘 있잖아요. 거기 가서 연결할 수 있어요. 아니면 저자가 말하는 거는 지역 봉사활동을 가봐라. 그리고 이 아이디어 좋은 것 같은데, 요새 이제 위워크처럼 같이 일하는 공간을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물리적인 것만 대여해주는 게 아니라 네트워킹이 돼요. 커피 마시고 하면서 그런 데 가서 시작을 하라는 거죠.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천성과 기질이 맞느냐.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한번 보세요. 천성이 안 맞으면 직장생활 못해요. 그리고 천성이 안 맞으면 프리랜서도 못합니다. 특히 전문가들이 조언하는 거는 프리랜서 상당 부분 혼자 일해야 되는데, 여러 사람들하고 있을 때 자기가 에너지를 받고 더 신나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프리랜서나 사업가, 1인 기업가는 꿈도 꾸지 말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네 번째, 재정적으로 완충장치가 있느냐. 미국 프리랜서 협회의 어떤 그 전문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6개월 동안 수입이 없이 지낼 수 있을 생활비가 있어야 한다. 최소. 만약에 없다면 사업은 시작할 꿈도 꾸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요. 되게 단호박이에요. 단호박. 사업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직장과 다른 점은 불확실성이거든요. Uncertainty. 그 불확실한데 재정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최소 6개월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다섯 번째, 오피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감이 있느냐, 자기가 그걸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하고 그래도 한 3, 4년 정도 회사 생활을 해본 사람하고는 감 자체가 다를 거예요. 이 이유는 1인 기업을 하고 프리랜서가 되고 사업을 한다는 것은 본인이 HR, 마케팅, 영업, IT, 회계, 세무, 법무, 그리고 사무 보조, 택배 보내는 것까지 혼자 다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회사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아, 이 부서에서는 이렇게 했었지, 업무 협조가 이렇게 됐었지, 좀 감이 있고 자기가 컨트롤을 할 수 있어요. 시작은 할 수 있어요. 좀 시행착오는 겪겠지만. 하지만 이런 거 아예 모르는 사람이 뭔가를 하겠다? 아무래도 경험이 있는 사람하고 비교하면 어렵겠죠. 인턴십 같은 거라도 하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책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섯 번째, 한 번이라도 시도해 봤는가. 그러니까 이 스위치처럼 끄거나 켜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미리 시도해 볼 수 있거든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 자기가 사업을 한다고 선언했을 때 이미 고객들이 줄을 서 있는 거예요. 되게 이상적이잖아요. 김성주 아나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프리랜서 한다고 선언했을 때 이미 나를 고용해 줄 사람이 있다. 그래서 프리랜서 선언하자마자 몇 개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힘든 기간이 있었지만, 하지만 그렇게 이상적이지 않다면 미리 테스트 해볼 수 있어요. 특히 요새 너무 환경이 좋습니다. 여러분 크몽 아세요? 여기 링크를 제가 좀 이따가 보내드릴게요. 크몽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것들을 통해서 자기가 미리 경험해 볼 수 있고 나 이런 기술이나 안목이나 조언이 통하는지 미리 시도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은 지금 우리 회사 그리고 우리 거래처가 내 고객이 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업을 꾸려나갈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팁인데요.
실제로 잘 나가는 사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약 20% 정도가 이런 식으로 그 당시의 거래처나 협력사 혹은 몸담았던 회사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했다고 해요. 근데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내규 때문에 바로 이렇게 일하던 사람이 나가서 회사를 꾸렸다고 일을 연결해 주진 않아요. 그래서 6개월이나 1년 정도 기다릴 수도 있다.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다 7가지 질문에 충분히 대답 준비가 돼 있다, 자신 있다 하면 축하드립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낙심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은 사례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나만의 기술이 있느냐, 나의 스토리가 있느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천성이 맞아야죠. 나의 천성이 그것을 정말 뒷받침할 수 있느냐. 천성이 좋으면요, 그냥 갖다 꼽아 놓기만 해도 잘해요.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퍼포먼스라는 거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에 가서 플레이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기의 스토리가 있고 강점이 있고 기술이 있다면, 그리고 천성이 맞는다면, 또 파이낸스적으로 6개월 정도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자, 좋은 체크리스트였던 것 같은데 본인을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하시는 일들 꼭 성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